안녕하세요, 이유입니다. 제가 지금 여기 뾰루지가 났는데 되게 아픈 뾰루지라 가지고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제가 전에 샀던 아이패드에 대해서 리뷰를 하려고 편집을 해놨는데 제가 최종적으로 품평을 하는 그런 제가 말하는 영상을 준비를 안 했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구불같이 캐릭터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미 얼굴이 다 공개된 상태라 가지고 이렇게 아이패드 여기에 있는 아이패드 카메라를 켰습니다. 아이패드로 영상을 찍는데 마이크 수음이 되게 잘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주로 제 아이패드는 방에만 있을 예정이라 가지고 자주 이렇게 거치대에 세워놓은 상태에서 영상을 자주 찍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아이패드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건 드로잉인데요. 제가 요렇게 아이펜슬을 쓰고 있는데 짝펜슬을 써봤는데 그거는 이제 필압이 전혀 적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안 쓰고 있고 아이패드 프로 전용인 애플펜슬 2를 쓰고 있습니다. 제가 어도비 구독자다 보니까 프레스코라는 툴로 이용해서 그림을 그려봤는데요. 처음이라 좀 어색한 것도 있기는 한데 그림 그리는 게 되게 쉽고 벡터 툴을 이용해가지고 그림을 그린 다음에 이렇게 색을 채워나가는 식으로 그리니까 꽤 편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잘 쓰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잘 그릴 생각은 안 하고 그릴 수 있는 거에 손을 익혀야 되는데 이게 익힐 시간도 없이 <laughs> 애플 펜슬이 너무 좋다 보니까 적응이 되게 빠르게 되더라고요. 색 채우기 기능이라든가 그 다음에 여러 색을 정할 때도 그렇고 애플 펜슬을 두 번 타닥 누르면은 이렇게 적용되는 부분도 많아가지고 되게 좋았습니다. 다양한 브러쉬 기능을 필압을 적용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림 그리는 초보라든가 굿노트를 쓰는 사람, 여러 가지 그림 관련한 툴이 있다면은 편하게 쓸 수 있고, 그리고 제가 이제 한 번씩 캘리그라피도 쓰고 이러는데 확실히 종이를 쓰는 것만큼의 느낌은 안 나지만 가장 좋은 디지털의 기능은 컨트롤 Z 기능이죠. 되돌리기 기능이 있기 때문에 아무렇게나 써도 지울 수 있고 그 다음에 공간적인 제약이라든가 이런 게 없어가지고 되게 좋았습니다. 붓터치나 수묵의 느낌, 정말 미친 필압이, 제가 와콤을 쓰는데 와콤도 이긴 필압이었어요. 그리고 다이어리는 보통 굿노트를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이렇게 이미 어도비에 거의 5만 원 돈에 가까운 돈을 쓰고 있기 때문에 어플을 굳이 따로 써야 하나? 그런 생각도 좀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디디 다이어리라는 프로그램을 무료로 깔아가지고 그냥 필요한 거 기록하고 뭐 닦고 닦고 이런 거는 어릴 때 다 해봐가지고 그냥 편하게 공짜 어플을 쓰고 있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4세대에 가장 중요한 거는 카메라잖아요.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되게 독특했던 거는 후면 카메라에는 광각 카메라, 일반 카메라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라이다 센서가 들어가 있고, 전면 카메라에는 화질 적당한 전면 카메라가 들어가 있는데 후면 카메라에는 인물 모드가 안 되고 전면 카메라에만 인물 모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상세하게 언급해주는 유튜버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카메라에 대한 사용기를 보자면 이제 광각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핸드폰이 옛날 기종이기 때문에 되게 만족하면서 쓸 수 있었고요. 아이패드 프로 4세대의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고화질의 카메라가 아니라 가지고 제가 옛날 핸드폰을 쓰는데 그 핸드폰이랑 화소가 비슷했어요. 비교가 뭔가 충분히 될 수 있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보시면은 매장 전경이라든가 풍경 이런 거 찍을 때 이게 확 당기는 그런 광각의 느낌을 쓸 수 있어서 좋았고, 이제 확실히 공간이 많이 담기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집 고양이 모델로 해서 찍었는데 DSLR 같은 경우에는 워낙 고화소다 보니까 2700만 화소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여기 아이패드 프로에 있는 카메라는 그보다 화소가 적기 때문에 확실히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리고 아이패드 프로 카메라에 큰 기대를 하면 안 되는 게 기본적인 환경이 안 좋다던가 그저 그런 햇살과 색감을 가진 풍경이 있다면은 너무 사실적으로 <laughs> 담아내가지고 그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후기나 이런 잘 찍혀진 그런 사진보다는 좀 저는 솔직하게 비교하는 그런 사진을 보여드렸어요. 보시면은 하늘 사진이 있는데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보정을 좀 많이 해야 되거든요. 근데 아이패드 같은 경우에는 기본 보정 어플이 좀 삼성보다 좀 다양하게 거의 어도비 카메라 라에 있는 프로그램 못지않게 성능이 좋기 때문에 사진 보정 어플을 깔지 않아도 좀 상세하게 조절할 수 있는 그런 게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저희 요미 <laughs> 항상 모델이 요미인데 광각 사진, 일반 사진, 그 다음에 디지털 줌으로 땡긴 사진이 있는데 확실히 디지털 줌에서는 좀 깨지는 경향이 있었고요. 처음에는 화질이 되게 나빠 보였는데 그 종이 필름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 컴퓨터 옮겨보니까 괜찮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제가 갤럭시 S9 플러스를 쓰는데 그거랑 이게 화질 차이가 아이패드 4세대 프로랑은 그렇게 크게 나진 않았습니다. 어두워질수록 노이즈가 심한 것도 있고요. 근데 확실히 후보정을 좀 더 넣어가지고 사진을 쓰기에는 SNS용으로는 괜찮은 정도다 이런 느낌이었어요. 이렇게 노을 색감도 좀 오버해서 보정해보고요. 그리고 가장 특이했던 건 전면 카메라가 인물 모드를 지원하는 거였는데요. 후면 카메라도 좀 지원해줬으면 좋겠는데 전면으로 셀카를 많이 찍어서 그런가 싶기도 했어요. 그래서 집에 있을 때 여러 가지 모드를 돌려봤는데 잘 쓸 것 같지는 않겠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기본적으로 아웃 포커싱을 해주는 거는 그냥 분위기 있게 이렇게 적용이 되는 걸 볼 수 있었는데 뭔가 칼각의 그런 라이브 포커스 그 인물 사진 모드는 아니었어요. 그래서 뭐 완벽한 사진을 아이패드 프로로 구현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좀 비추드리는 면이 있고, 그리고 같이 활용하기 좋은 카메라 어플은 뭐 다양한 것들이 있겠지만은 좀 저는 불필요한 거 쓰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후지 카메라 어플, 지금 후지 카메라 어플은 약간 필름 카메라로 전환시켜주는 건데, 그거랑 그 다음에 간편하게 쓸 수 있는 비디오 어플인데, 이거는 제가 테스트를 많이 해서 제가 원하는 색감으로 여러 환경에서 바꿔주는 거예요. 일일이 후보정으로 바꿀 수는 없으니까 제가 미리 설정해 놓은 값을 그 기계에서 맞춰서 나오는 거죠. 제가 필요로 하는 값을 딱 맞춰가지고 그 상황에 적재적소에 설정을 해서 바로 찍어내는 건데, 이건 초보분들 쓰면 처음에 설정할 때 되게 귀찮거든요. 근데 잘 쓸 수 있는 그런 어플인 것 같습니다. 어플 이름 제가 밑에 더보기란에 달아놓을게요. TV나 이런 거는 정액제를 가입하고 있진 않아요. 사실 부담도 되는 면도 있고, 웨이브에서 이게 VOD 이런 거보다는 라이브를 이렇게 시간 맞춰서 보면 TV처럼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펜트하우스도 보고 제가 보고 싶었던 뭐 프로그램이나 이런 거 본방사수 정도 하는 정도 그렇게 보는데, 이제 확실히 아이패드가 핸드폰보다는 큰 화면이다 보니까 영상 보는 재미가 쏠쏠하더라고요. 지금은 전면 카메라로 동영상을 찍고 있는데 후면 카메라로 한번 찍어보고 싶더라고요. 광각으로 이렇게 넓게 잡아놓으면 찍기 편할 것 같아서 뒤집어서 이렇게 찍어봤는데 얼굴이 약간 늘어나고 그 다음에 이제 후면이다 보니까 어떻게 나오는지 제가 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한번 시도했다가 지금 이렇게 전면 카메라로 찍고 있습니다. 확실히 아이패드 프로가 앞에 놓고 마이크 수음이 되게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너무 만족하면서 영상을 찍고 있고, 향수 리뷰 같은 것도 아이패드로 찍었는데 제가 프리미어 컴퓨터로 옮겨서 그 프리미어 프로로 이렇게 편집을 해보니까 음질이 되게 좋게 잘 나오더라고요. 원래 gain을 높인다거나 뭐 이렇게 다듬는데 그런 거 없이 그냥 볼륨 조절 정도만 해가지고 내보냈는데 이어폰 들으니까 꽤 듣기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갤럭시 S9 전면 카메라랑 그 다음에 아이패드 프로 전면 카메라로 영상 찍은 거 화질을 제가 비교해봤거든요. 그런데 전면 카메라 화소나 이제 프레임 수나 이런 거는 이제 아이패드 프로가 훨씬 좋은데, 그 영상을 어두운 부분을 매끄럽게 처리하는 그런 거는 확실히 갤럭시가 좋더라고요. 요런 것들은 이제 추후에 나오는 신제품들은 정말 정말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제가 쓰기에는 뭐 크게 무리는 없고 화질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솔직하게 나오는 게 좋지 뭐 과하게 좋게 나오는 거에 대해서 욕심은 없어가지고, 사진에서는 <laughs> 욕심이 있어요 솔직히. 근데 제가 DSLR을 들고 다니는 상태에서 스마트 기기 카메라에 대해서는 지금 기술만 해도 되게 상당하다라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크게 욕심이 없었는데 비교를 하자면 갤럭시 S9과 아이패드 프로 카메라의 이미지 화상 처리는 조금의 차이는 있는데 비슷했다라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애플은 자체 프로그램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이제 아이패드 프로를 사면서 이렇게 화질이나 화소에 대해서 조금 실망을 했지만은 확실히 영상 찍고 크리에이티브한 일을 할 때는 되게 프로그램의 성능이 너무 좋아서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은 이제 갤럭시 신제품에서 되지만 제 S9에서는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카메라 렌즈 전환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찍으면서도 바로바로 되기 때문에 부드럽고, 그 다음에 슬로우 모션 같은 것도 어색한 게 없고, 형광등 빛을 감지해서 이렇게 울렁이는 그런 증상도 없어가지고 현존하는 태블릿 중에서는 최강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이걸로 <laughs> 브이로그를 찍는다거나 이런 거는 이제 집에서 그냥 이렇게 들고 찍는 거 아닌 이상은 밖에 나가서 활용하기 좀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고, 확실히 이미지 처리에서도 약간 카메라처럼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다 했잖아요. 그게 이제 색조, 온도, 하이라이트, 그림자 이런 것들까지 다 됐었는데, 이게 동영상 편집에서도 그런 빛 조절이나 이런 색감 조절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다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래서 애플 아이폰 쓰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것도 괜찮은데 진짜 요즘 나온 폰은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아이패드 프로로 보정을 한 다음에 보정을 되게 많이 했어요. 색감이라든가 제가 원하는 대로 새벽에 일어나서 핸드폰 하는 모습을 이렇게 찍었는데, 그런 것들을 쫙 편집을 한 다음에 저장을 눌렀는데 렌더링이 진짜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시간 날 때 짬짬이 하면 되는데 이걸로 영상을 만들어서 렌더링을 돌려야겠다 이런 거는 조금 성능이 컴퓨터보단 좀 딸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짧은 영상도 색감 조정했는데 렌더링이 이 정도 걸리면, 제가 FHD 60프레임을 쓰거든요. 그래가지고 4K나 이런 거 쓰면 더 오래 걸리지 않나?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제가 이거 아이패드 프로 카메라 쓰면서 느낀 건데, 카메라가 담아내는 원본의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갤럭시든 애플이든 이제 자기만의 프로세싱으로 바뀌어서 나오는 건데, 제가 요거를 원본을 애플 기기에서 갤럭시 기계로 바로 케이블을 이용해서 옮겼거든요. 옮겼더니 갤럭시에서 그 이미지를 바꿔가지고 갤럭시스러운 색감으로 <laughs> 바뀌어서 원본이 색감이 changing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거 되게 신기했던 것 같고, 그런데 또 애플에서 찍었던 영상을 이제 드라이브를 이용해서 컴퓨터로 옮기면 또 그 색감이 보존이 되고, 애플에 있는 거를 케이블로 바로 갤럭시에 옮겨서 컴퓨터로 오면 그 갤럭시 색감으로 바뀌어서 오는 그런 특이점이 있어가지고 이제 원본과 그런 것들을 비교하는 영상을 제가 찍었습니다.
보시면 영상을 보는 쪽에서 왼쪽이 애플에서 제가 그 동영상을 색감을 보정한 그런 이미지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이 제가 애플에서 바로 그 보정한 영상을 갤럭시로 옮겨서 컴퓨터로 옮긴 건데 색감이 다르죠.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게 원본 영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그런 작업의 차이라든가 그런 거는 좀 이해를 하셔야 되고, 보통은 그 기기에서 바로 컴퓨터로 옮기기 때문에 요 두 파일을 컴퓨터로 옮겼을 때는 화질에서 큰 차이는 없었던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원래 있는 거를 그냥 그대로 쓰는 성격이라 가지고 그런데, 이제 GarageBand라는 음악 관련 어플이 있잖아요. 요거는 이제 크리에이터에게 진짜 좋겠다라고 느낀 게, 사운드나 이런 거는 이제 돈 주고 다운받을 수 있는데 이제 만들 수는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여기 GarageBand에 있는 녹음이라든가 그 다음에 악기 이런 걸 이용해가지고 직접 이렇게 사운드를 이렇게 효과음을 만들어 보는 것도 재밌겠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MP3나 이런 사운드 확장자로 뽑아가지고 프리미어에서 가져와서 오디오 짜집기를 해가지고 쓰는 거죠. 만들어야 하는 목록을 좀 이렇게 적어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사실 그런 말 있잖아요. 음식도 만드는 것보다 사서 쓰는 게 <laughs> 제일 싸게 친다. 근데 일단은 있는 거에서 어떻게 만들지 이렇게 한번 요거 조금 만들어 보니까 약간 보이스 녹음이 정말 재밌더라고요. 근데 생각보다 너무 녹음이 잘 되는 그런 태블릿이기 때문에 이 오디오 레코더라는 데 들어가시면은 목소리 변조를 해가지고 녹음할 수 있고, 헉, 허걱, 으악! 이런 소리 <laughs> 같은 거 녹음해가지고 재밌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Oh yeah, check it out, mic test now, mic test now. Check it out, mic test now, mic test now.
마이크 테스트 now. 기억을 할 수 없다. 나는 누구인가? 로봇인가?
따로 마이크를 연결해가지고 이제 아이패드로 바로 녹음을 해가지고 음악 커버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렇게 조절을 해가지고 이제 프리미어 같은 걸로 반주랑 노래를 합성해가지고 좀 약간 수작업 좀 거쳐주면은 괜찮은 영상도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확실히 크리에이티브한 일을 할 때는 아이패드 프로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병신짓도 진짜 많이 했어요. <laughs> 외계인 소리 내고 무슨 말을 해서 예시로 녹음해야 되나 해서 좀 이상한 말도 많이 했는데 정말 그랬습니다.
복잡한 인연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제가 이제 요즘은 그 오라클 타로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이게 오라클 타로 책이 영어로만 <laughs> 돼 있다 보니까 아이고야, 뭐지? 떡제본이 돼 있는데 연습장 제본이 돼 있으면 넘기기가 편하잖아요. 그런데 떡제본이 돼서 막 이렇게 잡아 째가면서 이렇게 막 펴가지고 막 책을 이렇게 읽고 있는데 불편해서 이제 아이패드 프로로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제가 어도비 구독자다 보니까 이렇게 아크로뱃으로 이렇게 캡처를 해가지고 스캔을 해서 보고 있거든요. 그것도 진짜 너무 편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빅스비처럼 이렇게 번역하는 기능 그걸 아직 잘 몰라가지고 좀 헤매고 있는데 혹시 좀 그런 것도 좀 잘하는 사람 있으면 밑에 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책자 같은 경우에는 캡처가 바로 이렇게 책의 네모 부분을 인식해서 페이지로 만들어가지고 나오기 때문에 금방 캡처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영어 해석하는 건 <laughs> 진짜 한계가 있어가지고 좀 한글로 바로 번역해서 볼 수 있는 그런 어플이 있다면 좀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라이다 센서 때문인지 뭔가 장면 인식이라든가 공간 인식은 정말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요 뒤에 커튼, 미니 커튼을 만들었잖아요. 요거 같은 경우에도 라이다 센서로 이렇게 줄자 어플이 있거든요. 그걸로 해가지고 사진 찍어서 센치가 다 적혀서 이렇게 사진 찍히거든요. 그거를 들고 가서 이렇게 수선하시는 분한테 보여드리면서 빠르게 해결해서 이렇게 달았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에 있어서는 좀 삶의 질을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좋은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직도 아이패드 프로 4세대에는 쓸 기능이 많아가지고 제가 테크 유튜버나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아주 뽕을 뽑아가지고 몇 년간 쓸 예정이고요. 유튜브도 간단하게 얘기하는 그런 거는 이 제품으로 쓸 것 같아요. 아이패드로 쓰는 이유는 마이크 수음이 잘 돼가지고 말하는 내용이나 이런 것들이 녹음이 잘 되기 때문이고요. 그 다음에 먹방 같은 경우에 제 핸드폰을 쓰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인물이 잘 나와서. <laughs> 이런 뾰루지 이런 게 점이나 목주름 이런 게 너무 적나라하게 나와가지고 먹방으로는 좀 자제해야 될 것 같아요. 전면인데도 화질이 꽤 좋은 편이 같은. 나는 초보 유튜버를 할 거고 그 다음에 크리에이티브하게 이걸로 편집을 하겠다 하면은 아이패드 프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후기에 대한 중점적으로 다루자 하는 거는 이제 큰 기대, 이걸로 다 된다, 이거면 진짜 끝났다 하는 그런 마음에 현혹돼가지고 좀 후회하는 구매를 하시는 분들을 염려해 찍은 영상이고요. 그 다음에 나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 아, 요런 기능도 있었네? 그런 게 있었다면 또 저는 뿌듯할 것 같습니다. 여하튼 저의 아이패드 프로 거의 몇 달이지?
한 2달 되어가네요. 네, 2달 정도 되는, 한 달인가? 저의 솔직한 아이패드 프로 리뷰였고요. 저는 가진 거를 좀 만족하면서 잘 쓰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녀석과 오래오래 친구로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아이패드 프로 4세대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가 중점적인 태블릿이기 때문에 좀 덮개 있는 거 써보니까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카메라 같은 거 쓸 때는 좀 약간 편하게 약간 투명 케이스라든가 범퍼 케이스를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범퍼 케이스 라인에 실리콘이 있는데 요것도 실리콘으로 쓰면은 얘가 충전이 안 되는 단점이 있었어요. 필름을 이용해서 범퍼 케이스랑 궁합을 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튼 여러분들 이 영상이 잘 편집돼서 나갈지 모르겠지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